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복음의 빛으로 어두운 시대를 밝히라는 그런 제목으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의 빛이 우리 성도님들의 생애와 또 영생에 이르도록 항상 여러분을 비춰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생명의 빛으로 오신 주님께서 세상을 비춰주셨습니다. 그 빛은 사람들에게 주 예수를 믿고 영생하도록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시는 어마어마한 축복의 빛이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그 말씀을 나눴어요. 주님께서 성탄하셔서 이 세상에 오셔서 생명의 빛을 비춰주실 때, 영생의 빛을 비춰주실 때 그것을 잘 받아들이는 분들은 영원한 생명과 세상에 줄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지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들은 여전히 어둠의 자녀로 살다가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성도 여러분, 영적인 차원에서 보면 이 세상은 빛과 어둠으로 갈립니다. 에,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나름의 의지력을 발휘하면서 소망을 품고 열심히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하리라고 믿습니다. 봉독한 말씀에 나오는 목자들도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비록 가난하지만 고단한 삶을 살지만 자신들의 가족을 위해서 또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서 소망을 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밤을 지새워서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첫 번 크리스마스 때에 자신들의 생명과도 같은 이 양떼를 지키고 있는 이 목자들에게 어두운 밤에 갑자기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영광의 빛이 그들에게 비춰졌습니다. 그들은 평생 처음 보는 이 사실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자 천사들은 그들을 안심하면서 안심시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표적이니라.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천사가 행한 일이 무슨 일인가? 깜깜한 밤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둘러 비춘 겁니다. 빛이 비추었단 말이에요. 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전해졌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그들의 삶을 영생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천국 백성이 되도록 하실 그분이 나셨다 이거예요. 예? 그리고 이것이 표적이니라. 이것이 하늘에서 너희들에게 보여주는 계시라. 그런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래서 이 성탄이 중요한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성탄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비춰주시는, 생명빛을 비춰주시는 중대한 사건이에요. 또 우리를 구원해서 우리의 운명을, 우리를 영생에 이르도록 하실 그분이 나타난 표적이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사인이, 하나님의 계적이, 계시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지구상에 나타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사건입니다, 이것이. 예. 그렇지만 그 생명의 빛, 그 계시, 그 표적, 그 성탄을 볼 때에 구원의 은혜와 진리를 깨닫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비추어도 성탄절을 수십 번 아무리 많이 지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느 쪽일까요? 여러분, 그 빛이 임해서 세상에 비칠 때 세상이 둘로 나뉘어지는 거예요. 그 정죄는 이것이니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아멘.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구원의 빛, 생명의 빛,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춰줘도 빛으로 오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어둠 가운데 살다가 멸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옛날에는 빛과 어둠을 분간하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살았어요. 그냥 막 살았어요. 되는 대로 살았어요. 인생의 종점이 뭔지도 모르고 살았어요. 죽음 너머의 세계가 뭔지도 모르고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받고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는 어둠의 자녀가 아니고 빛의 자녀라 이거예요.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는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야 된다 하는 거죠. 예? 아멘. 한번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제가 빛을 비춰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듣고 나서부터는 이제 집에 가서도 빛을 비추고 찬양대 중에서도 빛을 비추고, 아멘. 교회에 와서도 빛을 비추고 직장에 가서도 빛을 비추고 아내는 남편에게 빛을 비추고 남편은 아내에게 빛을 비추고 생명의 빛을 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자, 여러분, 예수 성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세상에 비춰주신 이 생명의 빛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누구냐? 빛의 자녀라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빛의 자녀이면 아멘 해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둠 속에 살다가 캄캄한 지옥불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옥의 무저갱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이 우리의 삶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 세상을 보십시오. 세상은 광학적으로는 밝을지 몰라요. 지금도 이 예배당 안에 전등불이 환하게 비춰가지고 여기에 빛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세상을 살펴보십시오. 세상이 얼마나 어두움이 가득한지 말이죠. 여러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이제 이월 달이 되면 만 삼 년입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살육하고 파괴하고 끔찍한 일들이 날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거의 하루에 이천 명가량이 죽거나 다칩니다. 끔찍한 일입니다. 예? 또 이십삼 년 시월 칠일부터 하마스가 갑자기 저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하면서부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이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지금 일 년이 넘도록 이게 끝나지 않아요. 레바논과 시리아 국경까지 지금, 예? 이게 전쟁에 불이 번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이 이제는 중국을 아주 밟아버리려고 말이죠. 예? 지금 미국과 중국 간에 큰 무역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중국에도 무역을 해서 사는 나라고 미국에도 무역해서 사는 이 양대 중요한 무역 파트너인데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말이 있는데 피해는 우리나라가 보게 생겼어요. 이게 지금 미국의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이제는 미국 우선주의가 강력해질 것이고 한국에도 이제는 여러 가지 미국 국익에 따라서 강력한 요구가 될 텐데 우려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국내는 어떻습니까? 대통령이 갑자기 비상계엄령을 발동하더니 또 조금 있다가 또 그거를 취소하더니 또 탄핵을 당하더니, 예? 야당은 지금 스물여덟 번이나 탄핵을 계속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할 것 같고, 이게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지금 제대로 작동되질 않고 있어요. 예? 큰 걱정 아닙니까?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볼 때 굉장히 불안한 나라로, 어? 위험한 경제 파트너로 여길 거 아니에요? 지금 서민경제, 자영업자들이 이만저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최근에 제가 목회 구상을 하고 내년도 계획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국내외를 보더라도 어두운 일이 너무 많다. 예? 그러면 세상이 어두울 때 우리도 같이 어두웁게 살아야 되느냐? 아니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이 어두울 때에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둠의 세력에 휩쓸려서 마귀와 어둠의 세력, 악의 세력들에게 휩쓸려서 살아야 됩니까? 그를 물리쳐야 됩니까? 여러분, 당연히 우리는 세상이 어두운 가운데도 빛의 자녀됨을 항상 잊지 말고 어디서나 생명의 빛을 가진 자들로서 빛을 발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존재가 바뀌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 여러분, 교회는 마치 깜깜한 바다에 생명의 빛을 비추는 등대와 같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어려울 때, 어둠에 갇혀 있을 때 교회는 생명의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비춰주신 이 생명의 빛을 주목해 보시길 바래요. 그 빛을 비추었을 때 목자들이 그거를 기쁘게 받아들였어요. 오늘도 성탄절을 지키는 것은 여러분에게, 목자들에게 비춰졌던 그 생명의 빛이 여러분의 것이 되도록 이날을 지키는 겁니다. 할렐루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의 빛으로 성탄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정신세계를, 우리의 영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삶의 앞날을 늘 비춰줘야 우리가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사망에 매몰되지 않는 거예요. 저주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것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마치 어두운 밤길을 갈 때 우리의 앞길을 비추는 빛이 필요하듯이 우리에게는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비춰주는 예수 생명의 빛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빛과 어둠을 분간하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묻혀 살아갑니다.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권력이 주어지니까 얼마 살지도 못할 인생 동안에 권력을 휘두르가면서 악을 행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심판해서 지옥불에 던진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어리석게 자신이 가진 얄팍한 지식이나 어떤 소유나 이런 지위를 가지고 악행을 일삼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만 주님의 빛을 받아들인 우리 성도들은 빛의 자녀들처럼 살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기독교 윤리학자인 리처드 니버가 월남전에 갔던 사람들을 연구를 했어요. 미국 사람들이 그래도 기독교 정신이 있고 신사도가 있고, 그래서 자기들 지역사회에서 잘 아는 사람들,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하고 살 때는 그렇게 신사적이고 좋았던 사람들이 월남전에 군복을 입혀놓고 무기를 들려주고 가니까 가가지고 야수가 되고 악마적인 그런 사람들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뭐냐? 인간의 죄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생명의 빛이 계속해서 비춰주지 않으면 언제 악마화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평소에 그 사람이 딴 환경에 가면 또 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디 갖다 놔도 어떤 상황이 돼도 빛의 자녀들처럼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컨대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유대교에 빠졌어요. 유대교는 그 당시에 타락한 종교예요. 율법주의에 물들어 있어요. 잘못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외식을 일삼는 사람들이에요. 종교적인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탄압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사람들이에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 대제사장에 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오는 공문을 받아서 다마스커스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오겠다고 그러고 가는 중에 그에게 강력한 빛이 비쳤습니다. 예? 얼마나 강력한 빛이 비쳤는지 길을 가다가 그가 길바닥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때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예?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 그런 음성이 들려왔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은 실패한 종교 교주인 줄 알았더니, 이단 괴수인 줄 알았더니 예수가 살아계신 거예요. 예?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사도 바울이 눈이 멀고 음식을 전폐하고 그 충격 속에서 그 사람이 변화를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어둠에서 빛으로 나왔어요. 빛의 자녀가 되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집안에서도 한 사람이 잘못되면 집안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집안이 어떤 경우에는 한 사람 때문에 풍비박산이 나는 거예요. 그러나 집안에도 한 사람이 잘 되면 그 집안을 전부 일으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에요? 생명의 빛을 비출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나라도 지도자들이 잘못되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잘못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예? 어둠의 자식들은 자신들이 빛인지 어둠인지 분간하지 못하고 패를 갈라서 서로 떼지어 다니면서 악쓰고 싸우는 겁니다. 나라가 망할 때까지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빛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헷갈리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멘. 또 한 가지 뭐냐면 한국인들은 유전적으로 혹은 사회문화적으로 행복 호르몬 지수가 굉장히 낮은 그런 유전적인 사회문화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예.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이게 성격이 긍정적이고 다른 사람들과 유대관계가 좋고 서로 사랑하고 우애할 줄 아는 사람들은 이런 게 잘 나온대요. 도파민, 무슨 엔돌핀, 셀로토닌 뭐 이런 것이 잘, 옥시토신 이런 행복 호르몬이 잘 나온대요. 그런데 전문가들이 유전자 검사를 해보고 호르몬 검사를 해보니까 아만다마이드라고 하는 이 행복 물질이 한국인들이 세계에서 거의 꼴찌 수준으로 분비가 잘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우스워도 밝게 웃질 않고 호호호 이렇게, 뭐 좋은 일이 있어도 그냥 네, 뭐 좋습니까? 아이 뭐 그냥 뭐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 아난다마이드라고 하는 이 행복 물질이 십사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근데 북유럽 쪽에 일조량인 짧은 햇빛을 받지 않으면 여러분들 도파민이라든지 이런 행복 호르몬이 잘 분비 안 된다는 여러분이 상식으로 알잖아요. 한국인이 십사 퍼센트인데 북유럽 사람들은 오히려 이십일 퍼센트 높은 거예요. 예? 세계에서 제일 높은 나라가 어느 나라인가 보니까 나이지리아 사람들인데 사십오 퍼센트요. 예? 우리나라보다도 거의 세 배가 더 잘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저 케냐에 가서 탄자니아에 가서 봉헌식 할 때 보니까 어땠습니까? 우리 예배 드리는 거하고 그 사람들은 다르거든. 예배를 드릴 때 그 사람들은 괴성을 지르고 막 춤을 추고, 이야 진짜 놀라워요, 놀라워. 그렇잖아요. 기쁨을 표현할 줄 아는 거예요. 아까도 예, 내가 빛을 비추겠습니다 그랬더니 빛을 비추겠습니다, 이게 잘 안 되는 거야. 예. 사랑 표현이 잘 안 되는 거야. 상 받아도 별로 기뻐하질 않는 거야. 이게 이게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과 같이 어두운 시대, 예? 어둠의 세력들이 판치는 시대에 거기에 휩쓸려 가지고 똑같이 어두운 짓 하지 말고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속에 정말 생명의 빛을 가진 사람들답게 우리가 보다 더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예? 이 시대의 생명의 빛을 발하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성탄절 지나고 나면은 건강관리도 좀 더 적극적으로 잘하시고 정서관리도 좀 더 잘하시고, 아멘. 여러분, 사람들과 서로 사랑하고 우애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우리 속에서 행복 호르몬이 잘 나오게 됐는데 안 되면은 말이죠, 사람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예? 다 웃는데 혼자 안 웃고, 예?
다 기뻐하는데 혼자 시무룩하고 그거 얼마나 불행합니까? 여러분, 기쁜 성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으면요 행복해요. 통계에도 나오잖아요. 종교생활 잘하는 이들이 장수한다고. 아무래도 난 백이십 살 살 것 같아. 어? 할렐루야. 예. 여러분, 지금 사회적으로 어두워요. 예. 사회도 어둡고 사무실 가봐요. 어두워요. 어제 누가 어디 출근했다 갔다 오더니 죽으려고 그래요. 사무실에 있는 상급자가 너무 그냥 갑질을 너무 많이 해대서 못 살겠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지금 사회가 그렇습니다. 운전하는 사람들 살벌합니다. 예? 여러분들, 요새 괜히 가다가 사람들하고 시비 붙지 말아요. 큰일 나는 수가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누가 뭐라고 하면 씩 한번 웃고, 예? 아멘도 하나도 안 하는 거 봐요. 어두워 어두워. 음? 좀 밝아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잖아요. 음. 길을 가다가도 차 대 차가 있으면 안 빼줘. 어제도 병원 심방을 가는데 보니까 저기에서 차가 나오는데 서로 비집고 나오려고 그러니 서로 그게 돼? 이만큼 물러서서 양보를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빛의 자녀 되세요. 아멘. 어떤 사람은 집에 가서 남편이 하나도 또 안 도와준대요. 그러니 부인들이 막 죽은 깨만 타닥타닥 생기고 막 기미가 막 생기고 눈꺼풀이 처지고 미치는 거야, 미치는 거야. 어떤 사람은 아내가 남편을 하나도 위해 주질 않아요. 돈만 벌어오라고 그러지. 돈 벌어오면은 다 뺏어요. 만 원 받았으려면 치사하고 메스껍고 더럽고 못 살겠어 정말. 에? 이게 내가 산 모습이냐 뭐냐. 왜 그러고 삽니까? 어? 서로 위해주고 살아야지. 오늘 성탄절이니까 가서 용돈 좀 주세요. 예? 빛이 돼야지, 빛이 돼야지. 아멘. 며칠 전에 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성탄절에 무슨 선물을 줄 거냐고. 아, 예, 주는 걸로 알아요, 이제는. 예? 그래서 제가 아무 소리도 않고 있다가 예, 티비 다이 서랍장을 하나 이렇게 예, 샀잖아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아니 원하는 걸 줘야지. <laughs> 그래서 온 가족 선물이다, 온 가족. 그거 내가 하나도 안 쓸 테니까 예, 거기다가 당신 화장품도 넣고 반지도 넣고 젖사개도 넣고 혼자 다 써라, 다 써. 그랬더니 좋아하는 거야. 어? 아니 내가 그거 쓰나? 나 안 써 그거. 예? 여러분 명절 때도 예? 항상 빛을 비춰야죠. 예? 어제도 우리 성도님들이 와가지고 어때요? 선물 포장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권사님은 자기 사업장에서 막 불을 피워가지고 장작불로 막 고음국을 막 끓여온 분도 있고, 주방에서 성도들 이부 행사하는 분들 먹이려고 또 막 음식을 준비하는 분들도 있고, 우리 교회도 이렇게 빛을 비추는 분들이 있어요. 빛이 있어야 비추지. 돈이 있어야 용돈 주듯이 빛을 받아야 돼요. 빛을 받아요. 예수 믿는 건 뭐냐? 생명의 빛을 비추는 것이다. 목자들에게 예수님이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예? 얼마나 놀라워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 오셨다 이거예요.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계시야, 하나님의 표적이야. 그러니까 목자들이 어때요? 기뻐하면서 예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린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도 사회가 어둡고 세상이 어둡고 요새 막 나쁜 호르몬만 잔뜩 나와가지고 얼굴은 쥐어짠 행주처럼 하고, 성탄절을 그러면 안 돼요. 칸타타를 잘하면 박수도 그게 치는 겁니까? 그게 좀 박수도 치려면 화끈하게 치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보세요. 예. 이게, 이게 박수 치면 진작에 그렇게 치지. 박수 친다고 고지서가 날라와요? 뭐 빨간 딱지가 날라와요? 그 쪼잔하게 그렇게 박수하지 말고 말이에요. 아멘. 예. 우리 성도님들 밝게 삽시다. 내년 어두워요. 어두워요. 직장 어두워요. 사무실 어두워요. 연구실 어두워요. 교수들 아이고 어두워요. 사장님들 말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이 빛이 되셔야 돼. 기쁜 성탄, 거룩한 성탄, 생명의 빛이 가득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거룩한 백성 삼아주시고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의 빛을 목자들에게 그 깜깜한 밤에 비추어 줬듯이 다메섹 도상에 세상의 어둠의 종노릇하며 악쓰고 가던 사울을 변화시켜 위대한 빛의 사도 사도 바울로 변화시켜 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주의 빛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우리 때문에 가정이 행복하고 우리 때문에 남편이 아내가 행복하고 자녀들이 행복하고 직장이 행복하고 어디를 가든지 세상을 비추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